62번째 주중연 시작합니다. 지난 3월 갑작스런 은퇴 선언으로 많은 시청자들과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던 배우 서정계. 9월 6일 서정계가 은퇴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며 다시 소식을 전했습니다. 당시 서정계는 아버지의 건강이 너무 좋지 않아 집안의 유일한 자녀로서 아버지를 돌보며 모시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에서 조금은 충동적으로 은퇴를 결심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은퇴 번복은 네티즌들의 환영을 받았고 그의 멋진 외모와 연기를 다시 볼 수 있다는 사실에 기쁨을 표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한 주간 인터넷을 달궜던 배우는 바로 불가리 행사장을 찾았던 조로사였습니다. 불가리 브랜드 홍보대사인 조로사 유역비 두 배우가 나란히 참석한 불가리 행사장은 연일 화제였습니다. 이후 인터넷상에서는 두 사람의 다정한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하고 두 배우의 스타일링을 비교하기도 했는데요. 그중 검색어를 장식했던 것은 조로사의 성형설이었습니다. 몇 년 전 불가리 행사 참석 당시의 모습과 비교하는 영상이 올라오면서 2억 9천만 뷰를 넘어서기도 했다고 합니다. 기사에 따르면 이후 조로사의 소속사 스튜디오는 성명을 발표, 허위 사실을 유포한 네티즌들을 고발했다고 합니다. 소속사 소속의 스타일리스트는 조로사의 외모 변화는 다이어트와 메이크업 변화일 뿐 절대 성형을 하지 않았다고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명나라를 배경으로 하는 시대극 가업의 배우 선정을 두고 한바탕 난장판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원래 가업의 남주 여주로 부부간의 커플 오근원과 왕성월이 확정시 거론되고 있었는데 캐스팅이 뒤집혔다고 합니다. 배우보다 언론에 자주 등장하는 것 같은 제작자 우정은 오근원의 자리를 밀어내고 가업에 출연하는 배우는 바로 양쯔라면서 양쯔가 오근원의 자리를 뺏은 것 같은 뉘앙스의 글을 SNS에 올렸다고 합니다. 왕성월과 오근원 두 배우 모두 우정 소속사의 배우인데 자신의 소속사 배우의 출연이 엎어진 데에 대한 불편한 심기를 드러낸 것이라고 합니다. 우정이 이 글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양쯔가 화장품 광고를 촬영하고 있는 현장에 파파라치들이 몰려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대학 시절 짝사랑했던 남자를 사회인이 되어 다시 만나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리는 드라마 교양사하. 교양사하의 남주로 송일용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원작 소설의 작가가 직접 남주로 송일용을 희망했고 프로듀서가 직접 송일용을 찾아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여주로는 조금맥과 장정희가 거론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성희가 남주로 확정, 여주 캐스팅에 난항을 겪고 있는 장안 24시의 여주로 저우예가 거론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기존에는 연하루에서 한 차례 호흡을 맞췄던 진도령과 성희 소속사의 신예 배우 류몽해가 거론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었는데 가장 최근 기사에 따르면 저우예가 높은 가능성으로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백월범성의 촬영을 마친 백록과 오서붕의 열애설이 재점화되었습니다. 메이킹 영상에서 너무도 친밀한 모습이 공개되고 두 사람의 커플템으로 의심되는 아이템들이 곳곳에서 보이고 같은 장소에서 찍은 듯한 사진 등이 인터넷상에 돌면서 다시 한번 열애설에 불이 붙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소식에 두 배우 모두 열애설은 사실 무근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원조 선녀 언니 유역비와 떠오르는 선녀 동생 왕초연의 비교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나 류주기에서 왕초연의 스타일링이나 외모는 말 그대로 선녀 같았다고 하는데요. 데뷔 당시부터 리틀 유역비라고 불렸던 왕초연인 만큼 싱크로율이 엄청나다는 반응입니다. 두 배우 모두 청초한 우아함이 매력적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90년대 초반 출생한 30대 초중반의 남자 배우들의 외모 순위 기사가 있어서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10위는 조화롭고 온화한 이목구비의 장이싱, 9위는 지금 현재 가장 핫한 남자 배우이자 가수 단건차, 8위는 외모 성숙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장완이, 7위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잘생김을 몰라줘서 아쉽다는 한동군, 6위는 중국이 좋아하는 강직한 이미지의 황진위, 5위는 작은 얼굴에 굵직한 이목구비의 공준, 4위는 조각 같은 외모는 아니지만 댕댕미 넘치는 매력적인 외모의 백경정, 3위는 중국에서는 잘생긴 외모로 줄곧 거론되는 루한, 2위는 이런 순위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조각미남 샤오잔, 대망의 1위는 태어날 때부터 완성형 외모의 양양이 차지했습니다.
8월 31일 공식 촬영을 시작한 후명호 노욱효의 입청운의 현장이 공개되면서 네티즌들의 관심이 폭발했습니다. 부드러운 느낌의 얼굴선을 가진 두 배우의 키스신이 공개되면서 너무도 잘 어울린다는 호평이 줄을 이었다고 합니다. 입청운은 무자비한 전쟁의 신 여자 주인공과 전사 남자 주인공의 이야기를 그리는 드라마라고 합니다. 한 통계 플랫폼에서 공개한 8월 화제지수 탑5 중국 연예인 순위입니다. 여자 연예인 5위는 송우기로 약 3억 뷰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4위는 유역비로 약 3억 5천만 조회수를 기록했으며 3위는 백록으로 3억 6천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2위는 3위 백록보다 약 1억 뷰 이상 많은 기록의 우서은입니다. 1위는 약 6억 뷰를 기록한 조로사가 차지했습니다. 남자 연예인 4위는 판청청으로 1억 9천만 조회수를 조회했고 공동 4위는 왕학체입니다. 3위는 2억 뷰를 기록한 장완이, 2위는 2억 6천만 조회수를 기록한 장릉혁, 1위는 3억 1천만 조회수를 기록한 단건차입니다. 지난 5월에 공식 촬영에 들어갔던 송일 승래 필문군의 여진장안의 공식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여진장안은 구로비양의 동명소설을 각색한 작품으로 여장군과 왕이 함께 나라의 위기를 해결해 나가는 이야기를 그리는 드라마라고 합니다. 최근에 작품으로 만나보기 힘든 심얼이 SNS를 통해 소식을 전했습니다. 귀여운 배우 심얼을 작품으로도 어서 빨리 만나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림 같은 비주얼의 라온이도 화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여전히 조각 같은 비주얼을 뽐내는 라온이입니다. 그런 라온이의 매력적인 모습이 돋보이는 그의 작품 수룡음을 기다려봅니다.
임가륜의 소속사에서도 임가륜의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임가륜의 고장남신 면모가 200% 발휘될 것으로 예상되는 드라마 류수초초는 9월 방영 예정 드라마 리스트에 오른 만큼 9월에 꼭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조로사 진희정의 허하요한이 웨이보 화제량 10억을 돌파하며 벌써부터 화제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극중 조로사의 다채로운 패션은 드라마의 관전 포인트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고, 극중에서 조로사는 자신의 노력으로 명문대에 입학한 후 아나운서가 되어 입지를 굳히고 재능과 집안까지 겸비한 남자와 결혼하게 되는데, 결혼 생활은 기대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고 그런 여성의 일과 사랑의 이중고를 그려내는 도시 로맨스 드라마라고 합니다. 2024년 현재까지 유효 방송량 순위 탑10이 공개되었습니다. 유효 방송량은 드라마의 인기 척도라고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드라마들이 사랑을 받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드력 중수 이상이신 구독자님들은 한번 같이 예상해 보셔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10위는 유효 방송량 6억 8천만 뷰를 기록한 증순이 장송문 진도령 주연의 고주입니다. 고주는 첩보 미스터리 시대극으로 방영을 시작한 지 한 달 남짓 되었음에도 벌써 10위에 올랐을 정도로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9위는 유효방송량 8억 2천만 뷰를 기록한 황징위 신지뢰 주연의 고전미성입니다. 고전미성은 항전 드라마로 일본 스파이의 정체를 파헤치는 시대극 드라마라고 합니다. 8위는 유효방송량 8억 7천만 뷰를 기록한 후명호 하여 주연의 소년백마 취춘풍입니다. 소년가행의 프리퀄 작품인 소년백마 취춘풍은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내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출연 배우 후명호와 하여의 인기 역시 급상승 중이라고 합니다. 7위는 유효방송량 10억 뷰의 장상사 시즌2입니다. 시즌1에 비해서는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한 장상사2지만 그럼에도 장상사의 이름값을 톡톡히 해내며 7위에 올랐습니다. 6위는 유효방송량 10억 4천만 뷰의 도화년입니다. 조금맥과 장릉혁의 케미가 호평을 받으며 류쿠의 효자 노릇을 한 작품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평을 받은 두 배우의 케미는 앵도호박이라는 작품으로 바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5위는 유효방송량 11억 9천만 뷰의 니비성광미녀입니다. 현대극 로맨스 장르는 아주 큰 사랑을 받기는 힘들다고 하는데 그 어려운 일을 해낸 담송운과 슈카이입니다. 회사의 창업, 꿈, 로맨스, 소재들만 보면 평범할 수 있는 소재인데 슈카이와 담송운의 자연스러운 연기가 드라마 전반을 탄탄하게 지탱해주어 좋은 결과를 낳았다는 반응입니다. 4위는 유효방송량 16억 6천만 뷰의 당조개사록 지서행입니다. 당조개사록의 기대를 넘어서는 성공으로 곧바로 제작에 들어간 시즌2에 해당하는 드라마 당조개사록 지서행. 시즌2에는 좀 더 자연스럽고 화려한 CG로 보는 이들의 눈을 더욱더 즐겁게 만들어주고 스토리 역시 탄탄하게 이어져서 호평 일색이었다고 합니다.
3위는 유효방송량 21억 6천만 뷰의 매개적 고사입니다. 유역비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4명의 남자 이야기, 매개적 고사는 너무도 현실적인 사랑의 모습을 그려내며 공감을 받았습니다. 임경신과의 이야기를 보면서 혈압이 너무도 올랐지만 그럼에도 완주하게 만들었던 매력적인 드라마였습니다. 2위는 유효방송량 25억 4천만 뷰의 경연연2입니다. 3년이라는 시간을 견디고 만난 경연연2는 기다림을 보상해주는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평점 자체는 시즌1보다 다소 낮은 평점을 받기는 했지만 드라마에 대한 평가는 전반적으로 호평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 시즌3를 기다려야 한다는 점. 1위는 유효방송량 25억 8천만 뷰의 무구운간입니다. 구독자님들 1위 예상하셨나요? 2024년 다크호스 오브 다크호스 드라마 무구운간입니다. 앞선 작품들이 연이어 성적이 좋지 못했던 오근원과 촬영 당시만 해도 단독 남주급이라고 평가받기에는 위태로웠던 왕성월 두 배우의 드라마 무구운간이 2024년 현재까지 공개된 드라마 가운데 유효방송량 1위에 올랐습니다. 국내 OTT 및 저작권 소식입니다. 유효방송량 5위에 오른 미비성광미녀가 9월 19일부터 티빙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좋은 평가를 받은 드라마이니만큼 업로드가 기다려지는 드라마입니다. 선결혼 후 연애 러브스토리 장락곡을 모아를 통해 시청이 가능합니다. 9월 6일부터 업로드를 시작, 하루에 한 편씩 업로드된다고 합니다. 박민영, 장철환 주연의 시광지성을 왓챠웨이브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여대생과 톱스타의 사랑 이야기 시광지성은 한한령과 장철환 이슈로 그대로 묻히는 드라마가 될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는데 일본에서 공개된 이후 한국에서도 시청이 가능해졌습니다. 어른들의 로맨스 춘색기정인 봄에서 사랑하자가 왓챠웨이브 티빙에 업로드 중입니다. 가벼운 로코보다 어른 드라마가 어울리는 날씨인 요즘 리시엔과 주우동이 그려내는 파란만장 쌍방구원 어른 로맨스 춘색기 정인 어떨까요? 9월 방영 예정인 드라마 류수초초의 저작권을 중화TV에서 확보했습니다. 중드 전문 채널이니만큼 발빠르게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류수초초는 임가륜, 이란적, 서정계를 만나볼 수 있는 드라마로 현관에서 시작되는 로맨스를 그려낸다고 합니다. 62번째 주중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